이번 시간에는 일차함수 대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일차함수의 평행이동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차함수 y는 ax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일차함수 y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b의 그래프와 일치할 때 ab 값을 구하시오. 자, y는 ax라는 일차함수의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는 거죠. 이놈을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러면 이런 직선을 위쪽으로 모든 점의 y좌표가 일씩 증가할 수 있도록 위쪽으로 이렇게 평행이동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모든 점의 y좌표가 일씩 증가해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러면은 y는 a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만약에 y축 방향으로 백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럼 y는 ax 플러스 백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래프가, 이 일차함수가 이 일차함수와 일치한다고 했기 때문에 어, x의 계수와 상수항이 같아야 되겠죠. 따라서 a는 이분의 삼이 되는 것이고요. b는 일이 될 겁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일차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식을 구하시오. 자, 요 그래프를 보고서, 이 그래프를 보고서 이 직선, 여기 y가 되겠죠. 이 직선을 나타내는 일차함수 식을 구하는 건데, 두 개의 점을 주었는데 지금 y절편이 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렇다면 y는 ax 플러스 이, y절편 자리 b 대신에 이를 쓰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사 콤마 영, x절편이 사니까 사 콤마 영을 지나겠죠. 따라서 y 대신 영, x 대신 사를 대입하면 성립해야겠죠. 그럼 사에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일차함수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일차함수식을 구하는 건데요. 자, 일차함수 y는 사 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와 평행하다. 평행하기 위해서는 기울어진 정도, 즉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그래프와 평행하다는 이야기는 기울기가 사라는 이야기겠죠. 기울기가 사.
그 다음에 일차함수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와 y절편이 같다. 그럼 y절편이 여기 마이너스 일이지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일차 함수식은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 문제를 약간 변형을 해서 이 그래프와 x절편이 같다 이렇게 한번 고쳐볼게요. 그러면 기-, 일차함수 y는 사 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와 평행하다. 그러면은 기울기가 여전히 사가 되는 것이고요. y절편은 모르니까 b로 두겠습니다. 그런데 일차함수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와 x절편이 같다고 했죠. 그렇다면 이놈의 x절편을 일단 구해보겠습니다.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는 y에다 영을 대입하고 그때 x값을 구하면 되죠. 그럼 y에다 영을 대입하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엑스는 일. 따라서 x는 이분의 일이 됩니다. 즉 이분의 일, 영이 x축과 만나는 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 x절편. 그래서 이분의 일, 영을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해보면 y 대신 영, x 대신 이분의 일을, 아유 잘못 썼죠. 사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게 성립해야 되니까 그럼 영은 이 플러스 b가 됩니다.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일차 함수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어, 그림과 같을 때 y는 마이너스 a분의 bx 마이너스 b의 그래프가 지나는 사분면을 모두 말하시오. 자, 우리가 어떤 일차 함수의 그래프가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 알려면 어, 기울기의 부호를 알아야 되고 y절편의 부호를 알면 될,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a와 b의 부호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이 그래프, 이 직선 같은 경우는 오른쪽 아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울기는 음수가 되겠죠. 그리고 y절편 같은 경우는 지금 y축과 만나는 지점이 음수기 때문에 b도 역시 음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 번을 보면 y는 마이너스 a분의 bx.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a분의 b입니다. 기울기. 자, 그럼 a와 b의 부호가 같기 때문에 플러스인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A도 마이너스, b도 마이너스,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세 개 있으니까 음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y절편, y절편은 마이너스 b입니다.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b는 양수가 되겠습니다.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향할 거고요. y절편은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지나가겠습니다. y절편이 양수고 오른쪽 아래로 지나간다. 따라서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사 사분면을 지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y는 a분의 bx 플러스 a, 요 그래프는 몇 사분면을 지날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울기는 a분의 b인데 a와 b의 부호가 같으니까 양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y절편은 a입니다. A 같은 경우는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는 양수, 기울기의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갈 테고 y절편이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y절편 음수의 오른쪽 위로 지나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을 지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그래프를 보고서 일차함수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그래프와 평행하고, 자, 이 그림에 있는 일, 직선의 일차함수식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그래프와 평행하고, 평행하다는 이야기는 무엇이 되겠습니까? 기울기가 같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인 일차함수식은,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은 x축과 마이너스, x좌표가 마이너스 삼인 지점에서 만난다는 것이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을 지난다는 이야기죠. 자, 기울기와 지나는 한 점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일차함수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울기 그럼 어떻게 구하냐면 지금 영 콤마 이와 지금 y절편이 이니까 영 콤마 이, x절편이 육이니까 육 콤마 영을 지나겠죠. 자, 그럼 기울기를 어떻게 구하라고 했습니까? 예, 이쪽 좌표에서 이쪽 좌표를 빼보겠습니다. x 영 빼기 육, 그 다음에 이 빼기 영, 이런 식으로 한 좌표에서 다른 좌표를 빼주면 우리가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육분의 이가 돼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됩니다. 반대로 빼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육 마이너스 영, 이쪽에서 이쪽을 빼면 육 마이너스 영분의 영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구해주면 똑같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일차함수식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y 대신 영을 대입하고 x 대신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은 자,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일이 되겠죠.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일차 함수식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일차 함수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일차 함수 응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정한 속력으로 이동하고 있는 버스가 출발한 지 한 시간 후 도착 지점까지 남은 거리는 삼백이십오 킬로미터, 세 시간 후 도착 지점까지 남은 거리는 백사십오 킬로미터이다. 출발한 지 X시간 후 도착 지점까지 남은 거리를 y 킬로미터라고 할 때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시오. 자, 버스가 출발한 지 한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삼백이십오 킬로미터 남은 거였죠, 목적지까지. 그리고 두 시간을 더 가서 출발한 지 세 시간 후가 되니까 이제 백사십오 킬로미터만 더 가면 어, 목적지가 나온다는 이야기죠. 자, 그랬을 때 일차 함수식을 구하는 것인데, 네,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는 것인데, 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도착 지점까지 남은 거리는 점점 감소할 겁니다. 그래서 일정한 속력이기 때문에 이 관계식은 아마 일차 함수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x가 출발한 지 경과 시간이고 y가 도착 지점까지 남은 거리죠. 그래서 우리가 점으로 생각한다면, 좌표 평면의 점이라고 생각하면 일일 때 일 삼백이십오이고 삼 백사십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두 지점을 지나는 어, 일차 함수식을 그리면, 그래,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두 점을 지나는 어, 일차 함수식 어떻게 구하냐면, 예, 기울기를 일단 구하면 되겠죠. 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이쪽 점에서 이쪽 점을 빼보겠습니다. 자, x점을, x좌표를 빼면 일 빼기 삼이 되는 것이고요. y좌표를 빼면 삼백이십오에서 백사십오를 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어, 백팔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구십이 되겠네요. 즉 기울기가 마이너스 구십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y는 마이너스 구십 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차 함수식을 구하려면 기울기와 y절편만 알면 되니까요. 자, 그럼 이 y절편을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한 점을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Y 대신 삼백이십오를 대입을 하고 x 대신 이를 대입하면 자, 이런 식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고요. B는 마이너스 구십이 이항이 되면 플러스 구십이 되니까 사백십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일차 함수식은 y는 마이너스 구십 엑스 플러스 사백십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면 그럼 출발한 지 두 시간 후 도착 지점까지 남은 거리는 무엇냐? 즉 이, 어떤 점을 지나느냐, 이 이야기가 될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일차 함수식을 구했는데 일차 함수식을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것이죠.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구십 엑스 플러스 사백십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이고요. 지금 x값이 이일 때 y값을 물어보는 것이니까 에프 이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백팔십 플러스 사백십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사백십오에서 백팔십을 빼면 이백삼십오, 즉 이백삼십오 킬로미터가 남게 되겠습니다. 버스가 출발해서 도착 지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물어보았습니다. 도착 지점에 도착했다는, 목적지에 도착했다는 이야기는 어, 목적지까지 남은 거리가 영이라는 이야기니까 y 값이 영이라는 이야기죠. 그때 x 값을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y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십 엑스 플러스 사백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사백십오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백십오. 그래서 x는 구십분의 사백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약분이 되겠죠. 오로 약분하면 오, 일은 오, 오, 팔, 사십. 오, 팔, 사십, 오, 삼십오. 십팔 분의 팔십삼 시간이 되겠습니다. 즉 십팔 분의 팔십삼 시간. 이것은 대략 어, 사, 팔, 삼십이, 사, 일은 사니까 네 시간 조금 더 걸리겠다는 이야기죠. 네 시간 조금 더 걸리면 어, 십팔 분의 팔십삼 시간만큼 간다면 목적지에 도, 도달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적지에 도달한다는 이야기는 어, 목적지까지 남은 거리가 영일 때 x값을 구하라는 이야기라는 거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